갑자기 결혼하고 1년 만에 40이 넘어서 결혼을 했어. 40이 넘어서 결혼하니까 이모 입장에서는 아유 그래 알았어 이래 결혼했어 마음에 안 들어도 1년 만에 위암 말기로 죽었어. 결혼하자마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무속의 정보를 전달하는 천궁신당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뭐 경조사 이렇게 또 참여를 하게 되는데 이 경조사를 잘못 가게 됐을 때 벌어지는 일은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뭐 잘못 가게 된다 이렇게 표현하면 그렇지만 지금은 경조사를 참석을 안 할 수 없는 시대잖아요.
네, 맞아요.
옛날에는 진짜 뭐 산 건너 물 건너 가야 되지만 지금 그게 아니고 또 사회생활을 하는 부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상갓집, 결혼식, 뭐 잔치집 안 갈 수 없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사람들이 인식이 잘못된 부분을 좀 바로잡고 싶은 게 상갓집이나 잔치집이나 결혼식이나 똑같이 이거는 내가 주의를 해야 된다라는 거지. 상갓집은 사람이 돌아가시고 안 좋은 슬픈 일이기 때문에 상문이 끼고 결혼식은 좋은 일이기 때문에 어떤 주당이 안 들어오고 이건 아니야. 상갓집이나 잔치집이나 사람들이 많이 모이죠. 음식을 주죠. 음식이 있는 곳에는 객기, 걸기, 귀신이 있습니다. 잡신이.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똑같이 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갔다 와서 우환이 생기냐 안 생기느냐를 상갓집만 생각을 할 게 아니라 내가 잔치집 갔다 왔는지 안 했는지를 봐야 된다는 얘기죠. 자, 여기에서 이 죽음과 잔치는 똑같은 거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사람들이 느낄 때 이게 슬픈 거하고 기쁜 거지 귀신들이 잡신들이 보기에는 똑같이 먹을 게 많아요. 뭐 슬프고 안 슬프고는 걔네들은 관심이 없을 거 아니에요.
네.
따라드는 거는 똑같이 따라들어요. 먹거리가 있는 곳에 분명히 문제성이 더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우리가 호사다마라고 있어요. 오히려 상갓집은 사람들이 조심한다. 저 상갓집 가는데 어떻게 할까 막 조심해. 근데 결혼식 잔치집 뭐 해가 고의연 이런 데는 얘기를 안 해. 그럼 갔다 오고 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호사다마라는 얘기가 있죠. 좋은 일 끝에 어수선 일이 생기는 거야. 자, 문제가 거기서부터 시작이 된 거야. 결혼식을 한 집이 있어. 어떤 집이 결혼을 했는데 아니 갑자기 신랑이 이거는 진짜 우리 집이야. 우리 집의 외갓집에 큰 이모네 큰 오빠가 아주 독실한 크리스찬이었어. 그랬는데 우리 이모는 이런 신당을 다녔어. 그랬는데 갑자기 결혼하고 1년 만에 40이 넘어서 결혼을 했어. 40이 넘어서 결혼하니까 이모 입장에서는 아유 그래 알았어 이래 결혼했어 마음에 안 들어도. 그랬는데 1년 만에 위암 말기로 죽었어.
결혼을 하자마자. 근데 그때 이모가 다니는데 어디를 가서 이제 보니까 그때 이제 나는 어릴 때니까 그래 절대 결혼하면 안 된다. 이거 사람 죽는다 이랬는데 그게 우리 사촌 오빠일지는 몰랐지. 사람 죽는다 이러니까 우리 이모는 이모부나 뭐 외할머니나 이렇게 본 거야. 그래서 안 된다고 했는데 결국에는 그렇게 되면서 우리 오빠가 사촌 오빠가 유언을 남긴 게 엄마가 교회를 가는 게 내 유언이다 이렇게 된 거야. 근데 부모 입장으로서 그거를 들어주자니 그렇고 안 들어주자니 이제 그렇게 된 거야. 근데 결국에는 어떻게 됐냐. 그 들이지 말아야 될 사람, 결혼하지 말아야 될 사람과 결혼을 하고 결혼하지 말아야 될 해에, 그러니까 우리 오빠는 엄마 언제든지 나보고 결혼하라 해놓고 왜 오래 안 된다고 그러냐. 나는 오래 하겠다. 근데 오래 안 되는데 한 거야. 그렇게 돼서 그런 어떤 급작스러운 사고사가 되고, 사고사가 아니지 그거는 어떤 특이한 그런 죽음을 맞이하고 나서 어떻게 됐냐. 우리 사촌 언니도 자다가 죽었어. 우리 외갓집이. 근데 나 어릴 때. 그랬고 둘째 오빠는 또 약간 장애가 있었어. 그런데 그 오빠는 그냥 어디 경비수고 이렇게 다녔어. 그러다가 우리 큰 이모가 정신 치매가 온 거야. 그리고 이모부는 이제 먼저 돌아가시고. 그러니까 어느 날 보니까 그 오빠가 죽은 지 10년 안쪽으로 집이 풍지박산이 났어. 이게 내가 직접 겪은 걸 얘기하는 이유는 뭐 딴 사람들 얘기하면 안 되니까 얘기한 것도 있어. 호사다마라는 말이 굉장히 무서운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좋은 잔치 끝에는 항상 더 주의를 살피고 봐야 돼. 거길 갔다 오고 나서 내 컨디션이 괜찮은지, 따라든 게 없는지, 또 뭐 아픈 사람이 없는지, 그리고 이런 쪽을 안 믿는다고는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면서 앞으로 계획이 있거나 결혼시켜야 되면 꼭 결혼을 할 수 있는 해나 뭐 날이나 달 이런 거는 철학관에서도 그런 건 다 잡아주니까 꼭 신당이 아니래도 좀 보고 했으면 좋겠다 이 얘기야. 상갓집은 죽는 날을 받아놓을 수는 없잖아. 하지만 결혼식은 받을 수 있잖아. 그렇게 해서 우환을 좀 막고 좋은 일에는 더 조심을 해야 돼. 그래야지만 좋은 일이, 이 즐거웠던 일이 빛이 나지. 즐거웠던 일이 잘못되면 그때 그거 하는 게 아니었어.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그 당사자들은 얼마나 고통스럽겠어. 결국에는 우리 이 외가 식구들끼리 모였을 때 우리 외가 식구들은 전부 이런 끼가 많은 끼니까 내가 또 이걸 하고 있겠지. 우리 할머니가 거의 뭐 무당이었어.
네.
외할머니가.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아유, 지금도 그래 얘기를 해. 아유, 그때 언니가 교회를 가는 게 아니었어. 교회를 탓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믿었던 종교를 바꾸면 어떤 그런 거에 대한 대비를 해놔야 된다는 얘기야.
음.
절을 가든 절에서 기독교를 가든 어디를 종교를 믿든 상관은 없어. 하지만 대대로 내려왔던 거는 좀 살펴봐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 오시는 분들이 이제 교회 다니시는 분도 오잖아. 그러면 저는 교회하고 맞나요? 이렇게 물어보신 분 있어. 그러면 어떻게 교회를 다니시게 됐냐? 뭐 대가 몇 대로 이렇게 하냐? 그러면 시어머니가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 사람이 시집을 오고 나서 종교가 바뀐 거잖아.
네.
시집을 오고 나서 종교가 바뀐 거기 때문에 이 시대의 종교를 따라가는 게 유교적인 우리나라 사상의 순리야. 그런데 그게 맞나 안 맞나를 따질 필요는 없는 거야. 본인이 불편하면 신랑한테 얘기를 해서 아, 나는 좀 이번 주에는 몸이 조금 안 좋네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빠질 수 있는 그런 거를 현실적으로 기분 나쁘지 않게끔 조율을 하는 거지. 갑자기 맞아요 언니는 안 맞아 일로 가야 돼 이런 얘기는 사실은 그거는 독약 처방이다. 우리가 그 벌의 벌침이 약이 될 수도 있고 벌에 쏘이면 죽을 수도 있어.
그죠.
딱 독약 처방이야 그게. 언니는 여기가 아니라니까 아빠 여기 다니시면 안 돼. 이쪽으로 가셔야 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야. 믿었던 그 대가 있었으면 갑자기 바꾸는 거는 안 돼요. 그거는 명심하셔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상갓집만 주의하시지 마시고 잔치집도 주의하셔라. 그리고 어디에 갔는데 올해 상갓집 가지 마세요. 올해 결혼 안 돼요. 이거는 백발백중 맞는다. 이거야말로 진짜 우리가 나쁜 거는 또 더 잘 맞아. 나쁜 거는 이상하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거를 듣기 싫어해서 이렇게 귀담아 듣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나쁜 건 더 잘 맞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여태까지는 그런 거를 잘 몰랐다. 그렇다고 하면 결혼식이나 어떤 중요한 행사나 이런 거는 꼭 나를 보셔라. 그리고 다음 기회에 제가 또 산소에 관한 얘기를 하겠지만 산소에 관한 것도 또 이런 부분이랑 연관이 되는 게 있으니까 꼭 미리 좀 참고를 하시고 날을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결혼식 같은 경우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